안녕하세요. 집피부입니다. 오늘도 집에서 얼굴 셀프 경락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셀프 얼굴 관리를 하기 전에 먼저 거울 앞에 앉아서 본인의 볼을 한번 찝어보세요. 집어봐서 여기가 탱탱한지 아니면 여기가 허물허물한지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여기가 탄력이 없으면은 오늘 당장부터라도 하루에 10분씩 얼굴 셀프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3년 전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셀프 얼굴 관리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3년 동안 꾸준히 매일 10분씩 밤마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얼굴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제가 나이가 64세인데 아직 이렇게 턱 라인이 살아있죠. 그리고 이중턱도 없고요. 목주름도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셀프 얼굴 관리를 할 때 손을 사용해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괄사를 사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집피부 괄사를 이렇게 스텐으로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이걸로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괄사가 9,000원인데 가성비도 굉장히 괜찮아요. 제가 매일매일 사용을 해봤더니 효과가 정말 좋더라고요. 오늘은 이 괄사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괄사가 집에 있으신 분들은 어떤 괄사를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괄사가 없으면 손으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괄사처럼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먼저 두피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피 먼저 풀고 목 어깨 풀고 얼굴 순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저 다이소에서 이거 500원 주고 샀는데요. 이런 빗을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좋습니다. 집에 하나, 사무실에 하나, 핸드백에 하나. 그리고 나서 저는 수시로 풀어줍니다. 자, 먼저 이 빗을 가지고 집에 있는 아무 빗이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왜 두피를 풀 때는 빗을 사용하냐면, 이렇게 푸는 것은 조금 집에서 할 때 손목 관절이 안 좋기 때문에 힘들 수가 있어요. 특히 50, 60대 여성분들은 관절이 안 좋잖아요. 저도 관절이 사실 안 좋긴 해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푸는 것보다는 이렇게 빗을 사용해서 푸시면 좋습니다. 먼저 이렇게 헤어라인 쪽으로 푸시고요. 그리고 여기 중앙에서부터 이렇게 목 뒷덜미까지 이렇게 풀면 됩니다. 수시로 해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피를 빨리 이렇게 풀어주면은 혈액순환도 잘 돼서 탈모 예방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 여기 꼼꼼하게 헤어라인 쪽 풀어주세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측두근 있잖아요. 이 부분 풀어주시고, 그래서 목 뒷덜미까지 풀고 목 뒷덜미까지 풀고 목 뒷덜미까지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백회 부분 풀어주시고, 그래서 수시로 이런 동작들은 해주세요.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쪽도 여기 헤어라인 쪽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리고 측두근 쪽 풀어서 밑으로 내려가고 이렇게 풀어주세요. 꽃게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조조바 골드 오일을 미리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조조바 골드 오일은 천연 오일 100%이고요. 신생아부터 어른까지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100% 안전한 오일입니다. 오늘은 이 오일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에 있는 페이스 오일이나 유분기 있는 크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목 어깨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여기를 좀 풀어줘야겠죠. 여기 이 부분을 사용해서 목을 풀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 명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도 여기 이 부분을 사용해서 여기 쇄골 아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 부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도 좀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너무 건드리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해주시고 여기도 풀어주시고. 항상 피부 관리를 할 때는 두피, 목 어깨, 얼굴 순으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목깨를 푸른 다음에 이렇게 괄사를 사용해서 풀어보겠습니다. 괄사가 없으신 분들은 살짝 주먹을 쥐시고 이렇게 풀어주셔도 됩니다. 자, 먼저 여기 딱 척 중앙에 여기 해서 한번 경혈점을 눌러주고요. 그리고 인중 눌러주고요. 그리고 여기 영향혈 눌러주고, 그 다음에 관자 눌러주고, 그 다음에 눈썹 앞머리 눌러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턱에다 딱 갖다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 인중 부분도 여기 연화를 사용해서 풀어줍니다. 우리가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은 매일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지금 나이가 64세인데 아직까지 인중주름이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입술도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풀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양열 부분 여기 자극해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에서 내려오고, 그리고 여기를 좀 흔들어 줍니다. 진동을 주면서. 그리고 여기 마사지를 할 때는 입을 살짝 벌린 상태로 하세요. 너무 입을 다물고 하지 마시고요. 입을 살짝 이렇게 벌린 상태로 해서 여기 교근 쪽 풀어주고요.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 눈 밑 아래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눈썹 풀어주시고, 관자 해서 풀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미간주름 풀어주시고 위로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횟수는 여러분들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요. 너무 피부가 막 빨갛도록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해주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울을 한번 보시면 이쪽이 올라갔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꼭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해서 여기 요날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 입술 옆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오고, 그리고 영양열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 진동 주듯이 조금 흔들어 주시고 5번씩 하고 있습니다. 횟수는 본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줄이거나 늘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 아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내려오고, 그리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내려오고, 그리고 이마 미간주름 있는데 해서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손을 살짝 비벼서 열감을 좀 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우리가 여기 중안부가 처지면 안 되겠죠? 이 중안부 쪽을 조금 흔들어서 한 번 더 마사지 해주시고, 그리고 귀도 만져주시고 를 해서 여기를 좀 닦아줍니다. 이렇게 닦아주고, 토너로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토너로 정리를 한 다음에 저는 밤에 잘 때 좀 영양가 있는 걸 발라야겠죠. 영양감이 있고 수분감이 있는 거, 촉촉하고 이런 거를 저는 마스크팩 하듯이 바르고 잡니다. 저는 조조바 골드 오일과 이렇게 비타텐 크림을 바르고 잡니다. 이것은 피부관리실에 들어오는 제품인데 좀 용량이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써보니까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마스크팩 하듯이 바르고 잡니다. 골드 색깔이죠. 골드 색깔이죠. 이거를 해서 좀 바르고, 왜냐하면 저는 피부가 굉장히 건성이라서 조금 이렇게 유분감이 있고 좀 촉촉한 걸 발라줘야 됩니다. 조조바 오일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모든 화장품의 기초 원료. 아침에 일어나면 내 얼굴이 반짝반짝 빛이 나고 얼굴이 좀 예뻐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타텐 크림을 저는 바르고 잡니다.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만큼씩 들어서 얼굴에도 바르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마까지 바르고, 이마 바르고 목 바르고 이렇게 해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반짝반짝 물광 피부 됩니다. 내가 밤에 얼굴 마사지를 하고 아침에는 효과를 좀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발라보니까 아침 되니까 피부가 반짝반짝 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한번 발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